양가 어머님 맞절. 양가 어머님 내빈 여러분께 인사. 내빈 여러분, 큰 박수로 신부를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신랑과 신부가 다정하게 손을 잡고 거짓 신랑과 신부는 서로를 향해 마주보고 서 있는데요. 서로에 대한 존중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담아 맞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부부의 연을 맺는 소중한 날 지켜봐 주시는 모든 분들 앞에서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나 신동혁은 사랑하는 김수진을 아내로 맞이하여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가장 친한 친구이자 다정한 남편으로 변함없이 당신 곁에 남을 것을 맹세합니다.
나 김수진은 사랑하는 신동혁을 남편으로 맞이하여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현명하고 지혜로운 아내로 변함없이 당신의 곁에 남을 것을 맹세합니다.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의 인생에 더없이 좋은 동반자로 평생 함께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사일 신부 김수진.
신랑 신동혁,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대신해 사회자인 제가 큰 소리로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신동혁 군과 신부 김수진 양은 가족과 친지 그리고 귀빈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오늘의 이 결혼이 여러분 앞에 원만하게 이루어졌음을 엄숙히 선언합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저는 신부의 부모님을 향해 자리하고 있는데요. 존경의 마음과 감사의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 그동안 베풀어주신 은혜에 보답하겠다는 마음을 함께 담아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신부의 부모님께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신랑과 신부에게 따뜻한 포옹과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건강해라, 잘 살아라, 행복 신부가 함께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신랑의 어머님께서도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새롭게 가정을 이루는 신랑과 신부에게 따뜻한 포옹과 축하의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어, 양가 부모님 모두 오래오래 신랑과 신부의 곁에서 잘 살 수 있도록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과 신부가 인사를 드릴 때 내빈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내빈 여러분께 인사! 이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서로를 지켜온 두 사람에게 제가 잠시 후에 신랑, 신부 행진이라고 외치면 내빈 여러분께서는 아낌없는 박수로 축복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밝은 미소와 함께 행진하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